오디세이 보석으로 꼬꼬주머니가 제일 좋다는데 여기 있는 스킨 파편을 다 준다는 거야? 와, 이거 완전 개꿀띠 아니야 그러면? 개주머니가 제일 좋을 것 같은데 나는? 뭐야, 스킨 파편 다섯 개? 아, 여기는 한 개. 아, 여섯 개인데? 여섯 개? 다섯 개? 챔피언은, 챔피언 주머니는 꺼지고 마지막 해자라고 평가받고 있는 꼬꼬주머니. 즉 시리즈가 두 개가 될 수도 있고 많게는 열아홉 개. 열아홉 개 걸리면 좆된다 이거지? 오케이. 자, 가자. 네! 네! 아, 하느님, 아, 오늘 명예 사 레벨 찍었다. 아, 나 착한 사람이다. 자, 가자. 아, 근데 불꽃 축제 이거 진짜 뜨면 진짜 지리는데. 아, 이거 둘 중 하나 되면은 네! 이거 뭐야? 날쌘 뭐지 일단? 날쌘 바루스, 세주아니, 여명의 세주아니. 일단 지금까지 다 족같아. 자, 백색 라이즈. 일단 다 족같아. 자, 아, 야, 씨발 좋은 것만 나온다며. 아, 이게 뭐야? 아니, 이게 뭐야 이게 진짜. 자, 아, 자, 아, 야! 이 씨발! 야, 이거 잘 뜨는 거 맞아? 아니, 진짜 이건, 이건, 진짜 이거, 아, 자, 떠라! 야, 진짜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야, 진짜 제발 두 개 남았다. 아! 내가 존나, 와, 내가 오디세이 깰라고 존나 하루 동안 존나 파트원 구해가지고 이 강 어떻게든 깰라고 지금 이지랄, 지금 아침 다섯 시에 내가 이러고 있는데 지금 이거 뭐야 이거. 제발! 아, 족같다. 아, 존나 공허하다. 아, 아, 존나 공허하다. 아. 일단 갈아보자 한번. 한번 일단 갈아보자. 갈았을 때 잘 나올 수도 있지. 나 신성 왕가린 떴거든. 이거 갈아가지고 일단 족같은 거 갈아버려. 백색 라이즈 이런 거 갈아. 이거 갈고. 아, 이건 진짜 아니지. 이거 갈아버려. 자, 가자. 나 제발. 와, 지리는 거 떴다. 와, 이게 이렇게 된다고? <laughs> 와, 와, 대박. 일단 이거 개꿀띠. 일단 좋아. 연구 획득하고. 와, 저 존나 좋은 거 떴는데? 여명세주아니 솔직히 진짜 존나 별로잖아. 일단 이건 갈아. 용맹한 브라움 이건 갈아야 돼. 바드 갈아. 아, 진짜 이건 아니지. 베이가는 베이가 갈아. 그리고 일단은 용맹한 브라움 이거 갈아보자. 자, 제발 가자. 으아!
여기서 또 서사급이 뜬다고? 야, 잠깐만. 야, 갈았는데 서사급 다 뜨고 있어. 대박. 이거 뭐야? 야, 여기서 이렇게 다 뜬다고? 이거랑 세주아니 솔직히 필요 없고. 야, 이건 진짜 아니지. 아무리 누누가 지금 어? 귀여워졌다 해도 이건 진짜 아니야. 이거 갈아버려. 자, 가자! 이야! 아, 어, 일단 주황정수 백 개. 자, 자. 하! 아, 구리신. 아, 씨발. 아, 구리신 족같다. 아, 구리신 진짜 아니야. 근데 그거 알아? 구리신 끼는 애들이 꼭 존나 잘하더라. 일단은 한 번 더 갈자. 일단은 바루스 이거 존나 필요 없으니까 바루스 갈자. 바루스랑, 아, 솔직히 검투사 신짜오는 좀 아니지 않냐? 아무리 아무리 기간 한정이어도 이거 가라. 와, 이것도 이쁘고 나 다 이쁜 것만 남았어 지금. 제일 별로인 게 없는데? 성기사 제이스, 아, 성기사 제이스 이쁜데. 와, 신의 지팡이는 진짜 이쁜데. 아, 지렸다. 빨리 쓰고 싶다. 근데 나 잭스 진짜 한 판도 안 해봤는데. 자, 가자! 으악! 으! 아, 똥 나올 것 같아. 서사급 또 뜬 거 실화야? 근데 나 아지리 한 판도 안 해봤는데? 일단 만족, 만족, 일단 만족. 좋아. 내일 영상은 일단 신의 지팡이 한번 찍어야겠다. 아, 그래도 만족한다. 아, 맞다. 나 명예 오 레벨 됐는데. 나 이거 다, 나 이따가 이거 명예 오 레벨 한번 까봐야겠다. 나 일단 이거 명예 오 레벨 한번 까볼게. 명예 오 레벨 뭐 나오는지 보자. 명예 오 레벨, 아, 잠깐만. 일단 설레인다. 와, 존나 멋져. 개깐지 나는데? 뭔가 나올 삘이다. 이거 솔직히 보석 하나 주냐? 명예 오 레벨인데? 착한 짓 많이 했잖아. 아, 간다! 아, 아 코그모. 자, 어, 열쇠 다섯 개? 어? 와, 지렸다. 야, 명예 오 레벨은 확실히 다르다. 와, 개쩐다. 명예 오 레벨이 마지막 단계지. 명예 육 레벨이 있어? 최고의 레벨을 받았네. 와, 역시 나는 최고 아니면 안 해. 나는 항상 최고 아니면 안 한다니까. 이 기세 그대로 열쇠 두 개 한번 까보자. 두 개 다 깐다. 한 번에 깐다. 하, 어, 오소리 티모. 아, 괜찮지? 어, 일단 갈 거야, 근데. 자, 와, 탱고 트위스페이트! 이거 솔직히 트페 중에 이거 진짜 제일 이쁘잖아, 탱고는. 탱고 쓸만하지. 어, 탱고는 업그레이드 하자. 어, 인간적으로 탱고는 쓸만해. 그 다음 갈자. 오소리는 솔직히 갈아야 돼. 오소리 갈고. 와드 솔직히 이거 팔아. 와, 아, 잠깐만. 좀 이쁜데? 원숭이띠 와드? 일단 제조합부터 한번 가자. 솔직히 이거 너무 못생겼어. 이거 너무 못생겼고, 이거 오바야. 이거 오바고. 하나 뭐 없는데? 하나 할만한 게? 내 거 다 이뻐 솔직히. 참을까? 갈 게 없어, 갈게. 아, 뭐 없는데? 아, 안 갈아. 오케이.